예, 이어서 수업 계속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앙리 사 세의 치세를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절대왕정의 시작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부르봉 왕조의 시조였던 앙리 사 세의 시대를 봤는데, 앙리 사 세는 예, 낭트 칙령을 통해서 위그노들에게 종교적 자유를 부여했고, 또 동시에 국민들의 생활상에 굉장히 깊은 관심을 가진 절대군주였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을 겁니다. 자, 이제 그 뒤를 이어서 그 이어지는 부르봉 왕조의 왕조, 어, 왕들을 살펴볼 건데요. 어, 앙리 사 세가 천육백십 년에 자객의 손에 이제 죽고 난 다음에 결국 그의 아들이 왕위에 오릅니다. 그의 이름은 루이 십삼 세, 우리가 보통 알려져 있는 루이라는 이름을 세, 열세 번째 썼으니까 이제 루이 십삼 세라고 부르는 예, 그 아들입니다. 어, 이 루이 십삼 세는 사실 아홉 살에 왕이 됐고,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섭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의 어, 어머니였던 역시 메디치 가문의 여성인데 마리 드 메디치가 어, 실제로 자기가 정치를 하기보다는 재상을 한 명, 예, 고용을 했죠. 그 재상의 이름이 리셜리에라는 사람입니다. 리셜리에는 여러분 그 알렉산더 뒤마가 썼던 삼총사라는 소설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소설에 굉장히 악당으로 주로 묘사가 되고요. 영화 같은 데서 굉장히 나쁜 사람으로 주로 많이 그려집니다. 자, 그렇게 된 데에는 사실은 이 리셜리에라는 인물이 마키아벨리스트였다는 점에 있습니다. 우리가 저번에 우리가 이제 마키아벨리즘 공부를 했죠. 그래서 마키아벨리가 주장했던 지극히 현실적인 정치 이론을 실제로 이 사람이 상당히 많이 받아들였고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에 크게 영향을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이 리셜리에는 그런 군주론에 기초해서 왕권 강화에 굉장히 큰 힘을 발휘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왕권 강화를 하려면 지방에 있는 세력들을 억압해야 되니까 지방 세력들을 타파하고 왕의 권한에 도전하는 세력들을 가차없이 쳐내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제 어, 우리가 앙리 사 세가 종교적인 그 관용을 베풀었던 거하고는 좀 반대로 리셜리에는 신교도들을 전부 몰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위그노들을 모여 살던 곳이 있었는데 거기에 라로셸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쪽을 공격을 했고요. 그래서 굉장히 일 년 동안 이 지역을 포위를 해가지고 공격을 했던 어, 굉장히 중앙집권하에 뭐랄까요, 목숨을 건 인물이었다라고 보면 되실 것 같고요. 어, 따라서 귀족 세력들이 지방에서 무슨 사병을 만든다거나 뭐 지방 세력을 강화한다던가 이런 것을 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군대를 끌고 가서 항복을 받아내고 반란을 진압하고, 그래서 강력한 중앙집권, 왕권 중심의 국가를 만드는데 크게 기여한 인물이 바로 리셜리에였다. 그래서 사실 루이 십삼 세가 십 년부터 천육백사십삼 년까지 재위에 있는데 리셜리에의 그 임기가 천육백사십이 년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루이 십삼 세의 시대의 통치는 누가 했다? 리셜리에가 했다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리셜리에는, 어, 그렇게 중앙집권화를 해서 지방 세력을 딱 휘어잡고 그다음에 지방에 지방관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중앙집권화된 정부가 지방을 통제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지방관을 우리 앙땅당이라고 부르는데요. 프랑스어로, 영어로 intendant. 그래서 이제 감시를 하는 거죠. 지방 지역을 감시하고 그쪽에서 세금을 걷어오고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는, 한마디로 근대화된 국가. 우리가 이제 지금 세금을 어, 중앙정부가 있으면 우리 전체 국민들이 세금을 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왕명이 밑으로 쫙 예, 전달이 돼서 시행이 되고 밑으로부터 세금을 쫙 걷어오는 그런 형태의 중앙집권화된 국가를 만들려고 했던 것이 예, 리셜리에의 포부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상당히 성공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인물 때문에 그 이후에 강력한 군주가 프랑스에 등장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절대왕정의 기초를 누가 만들었다? 리셜리에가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이 리셜리에라는 인물은 마키아벨리스트라고 아까 선생님 말씀을 드렸는데 어, 종교가 추, 이 사람 직업이 추기경입니다. 추기경이란 말은 카톨릭에서는 교황 다음 자리잖아요. 굉장히 그 높은 고위성 직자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하겠지만 동쪽 지역에 우리가 이제 오늘날의 독일 지역에서 큰 전쟁, 종교 전쟁이 벌어집니다. 십칠 세기 초반에. 그래서 천육백십팔 년부터 천육백사십팔 년까지 삼십 년 동안 있었던 이 삼십 년 전쟁에서 신교와 구교가, 유럽의 신교와 구교가 거의 총 출동하다시피 했던 그 전쟁이 있습니다. 이걸 삼십 년 전쟁이라고 하는데 그 전쟁에서 프랑스가 누구 편을 들었냐? 이건 굉장히 놀라운 거죠. 프랑스가 카톨릭 국가였음에도 불구하고 리셜리에가 추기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편을 든다? 예, 신교 편을 든다는 겁니다. 놀랍죠? 자, 이것의 목적은 결국 뭐다? 종교보다 뭐가 중요하다? 국가의 권력, 국가의 힘이 더 중요하다. 국제정치 속에서 오스트리아의 합스부르크 카톨릭 국가죠. 를 약화시키고 프랑스의 부르봉이 강화되기 위해서는 같은 카톨릭 국가지만 쟤들을 네, 밟아야겠다. 그래서 신교 세력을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어, 뭐 종교나 뭐 신념이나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현실적인, 지극히 현실적인 현실주의 정치를 보여줬던 끝판왕이 누구다? 예, 리셜리에라는 사람이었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셜리에 어, 얼굴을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리슐리외가 죽은 게 천육백사십이 년이고 루이 십삼 세도 천육백사십삼 년에 죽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이었던, 어린 아들이었던 아이가 다섯 살의 왕이 됩니다. 그가 누구냐? 루이 십삼, 아, 십사 세죠. 십사 세. 자, 이렇게 보이는 루이 십사 세. 천육백사십삼 년에 다섯 살의 아들 루이가 왕위에 오릅니다. 어, 역시 어린아이가 왕위에 오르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라고 섭정이 필요한데 이번에 섭정은 이제 또 추기경이 있네요. 음, 그래서 이탈리아 출신의 마자랭이라는 인물이 추기경을 맡게 돼서 이 어린아이는 천육백육십일 년까지는 통치를 하지 않습니다. 거의 성인이 되어서 천육백육십일 년에 이제 제대로 통치를 하게 되고 그 전까지는 마자랭 추기경이 거의 왕과 같은 역할을 했는데, 자, 이 인물은 여러분 이 그림이 훨씬 더, 이건 어린 모습이고요. 이 모습이 훨씬 더 여러분이 더 잘 알려져 있죠. 예. 재위가 천육백사십삼 년부터 하긴 하는데 한 이십 년가량은, 아, 다섯 살에 됐으니까 스물한 살이니까 한 십육 년 동안 통치 안 하고 천육백육십일 년, 그러니까, 어, 한 십칠 년, 십팔 년 있다가 통치를 하게 되는, 예, 루이 십사 세의 가장 위풍이 당당한 모습입니다. 자, 이 루이 십사 세는 여러분이 잘 아는 말 있죠. 예, L'État c'est moi 뭡니까? 국가 그것은 바로 나다. 짐이 곧 국가다. 뭐 그런 말로 우리가 번역을 하는데 그 말의 주인공이죠. 자, 루이 십사 세의 어린 시절을 보면 그다지 그렇게 뭐 편안한 인생은 아니었습니다. 어, 마자랭이 아까 얘기했듯이 자기를 대신해서 통치를 하면서 굉장히 왕권 강화 정책을 리슐리외에 이어서 했지만 리슐리외가 죽고 난 다음부터 귀족들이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어린 왕이 있으니까 더더욱 그랬겠죠. 그래서 천육백사십팔 년부터 한, 그러니까 이 아이가 한 열 살쯤 됐을 때부터 어, 그 귀족들의 연이은 반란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 연이은 반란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프롱드의 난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린아이의 관, 어, 관점에서 보면 막 귀족들이 쳐들어서 자기 목숨을 위협하니까 이 궁전 저 궁전 막 이렇게 돌아, 돌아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천육백오십이 년에야 이 프롱드의 난이 연쇄적인 귀족 반란이었는데 이것이 겨우 평정이 되고 루이가 다시 파리로 복귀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어린아이의 머릿속에는 굉장히 큰 어떤 뭐랄까 트라우마 같은 게 남습니다. 어떻게? 귀족은 자기의 목숨을 노린다. 따라서 어, 이 어린 왕자는 이제 커가면서 귀족의 권한을 줄이고 나의 권한을 확고히 해야 되겠다는 어떤 신념 체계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천육백육십일 년 이십이 세의 나이에 이제 드디어 마자랭이 죽고, 어, 왕자였던, 아, 왕이 됐던 이 어린 왕이었던 루이 십사 세가 드디어 친정을 시작을 합니다.
친정을 시작하자마자 이제 루이의 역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력한 왕권 강화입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 귀족들의 힘을 약화시킬 수 있는 모든 것을 한 것이죠. 그래서 모든 권력이 자기를 중심으로 뭐 행정, 군사, 뭐 사법 이런 것들이 모든 것이 왕의 권한으로 집중되도록 중앙집권화를 했고요. 그리고 지방도 아까 얘기했듯이 행정과 징세를 할 수 있는 담당관, 땅땅땅을 모두 파견해서 지방이 서른여섯 개의 구역으로 정비된 것도 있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절대주의와 절대왕정, 쌤이 그 첫 시간에 절대왕정의 어떤 특징들을 설명을 했지만 절대왕정이 갖춰야 될 여러 가지 것들을 굉장히 확충하기 시작했습니다. 재상이었던 나중에 재무부 장관인데 콜베르를 등용해서 예, 재정총감이었던 콜베르를 등용해서 중상주의 정책을 했고요. 금은을 확보하고 식민지를 개척하고 이런 것들을 했고, 어, 상비군, 우리 핵심이었던 군대를 굉장히 크게 확충합니다. 어, 이십만 명, 그리고 세계 최대의 함대를 가졌다라고 나중에는 이제 알려지게 되고요. 그리고 역시 종교정책도, 어, 앙리 사세가 했던 거와는 정반대의 정책, 뭡니까? 종교, 단일한 종교. 하나의 왕에게는 하나의 종교만 있다. 이 원칙으로 위그노들에 대한 박해를 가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상당히 많은 위그노들이 영국이나 네덜란드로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떠났기 때문에 프랑스의 경제에는 크게 예, 음, 뭐랄까요, 나쁜 영향을 끼쳤다라고 학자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죠. 자, 그리고 역시 절대왕답게 영토 확장을 추구할 겁니다. 그래서 오십오 년 동안 재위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왕위에 있었는데 삼십이 년을 전쟁을 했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전쟁들이 있지만 마지막에 이 왕이 이제 죽기 직전에 했던 게 에스파니아 왕위 계승 전쟁이라고 그래서 스페인의 왕통이 끊어지면서 그쪽의 왕권을 자기 그 뭐, 뭡니까 혈족이 갖도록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고 수차례 전쟁을 예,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왕이 했던 업적들 중에서 아, 아까 얘기한 콜베르라는 사람의 예, 재무총감이었던 콜베르가 어, 이렇게 생겼고요. 이 콜베르의 말을 한번 볼까요? 예. 천육백오십삼 년에 콜베르가 아까 얘기한 마자랭에게 보내는 서한에 보면 뭐 사치품 공업도 살리고 보호무역 제도하고 뭐 재정적자 줄이고 해상 운송을 프랑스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식민지 개척해야 되고 뭐 이런 내용들, 중상주의 가장 굵직굵직한 내용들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시기에 또 유명한 아까 아마 절대왕정 시 초기에 얘기를 했지만 자크 보슈에가 여러분 왕권 신수들에 대해서 강력한 자기 글을 적었던 것도 루이 십사 세 시대고요. 어, 루이의 얼굴들을 볼까요? 예, 칠십 년의 루이, 칠십삼 년의 루이, 예, 이게 다 초상화인데요. 여러분 보시면 왕이 점점 늙어가면서 예, 얼굴들이 바뀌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베르사유를 지었습니다. 이게 이제 루이 십사 세의 치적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인데, 어, 나중에 이제 프랑스 혁명기에 굉장히 어, 핵심 영역이 될 우리가 베르사유, 그리고 프랑스 역사에서 굵직한 역사에서 상당히 많이 등장하게 된 베르사유 궁전을 누가 지었다? 루이 십사 세가 지었다. 왕궁을 짓는 목적은 예, 왕권 가시입니다. 베르사유는 이 시기에 수많은 이제 그 문예의 진흥의 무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회를 열고 귀족들을 불러서 거기서 끊임없는 파티를 열면서 베르사유의 파리가 유럽의 문화의 중심이 되도록 했던 것도 역시 베르사유였습니다. 베르사유 지은 목적은 뭘까요? 자, 이거는 결국 뭡니까? 왕권 강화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베르사유라는 이 어마어마한 궁전은 후대에 수많은 왕들이, 다른 나라의 왕들이 이것을 이제 따라하게 되는데, 이것은 왕권 가시라는 첫 번째 목적도 있지만 두 번째는 귀족들을 불러다가 끊임없이 파티와 연회에 시달리게 해서 결국 뭐냐, 자기가 감시하겠다는 겁니다. 귀족 감시 정책의 일환이기도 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예, 베르사유 실제적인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방 되게 유명하죠. 거울의 방. 예, 그리고 이제 나는 태양왕이다. 자신을 그렇게 불렀기 때문에 아폴론상을 예, 여기 베르사유에 있고요. 어, 오늘날의 베르사유 가보시면 여러분 굉장히 넓은 영지에 뒤에 정원이 굉장히 아름답게 꾸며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여러분 요 보셔야 될 이 그림은, 자, 이렇게 왕이 전쟁을 수, 수많은 전쟁을 하고 엄청난 궁전을 짓고 수많은 파티를 한다면 여러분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자, 이 그림이 상징하고 있겠죠. 왕궁의 화려함과 루이의 백성들의 초라함. 이것이 나중에 프랑스 혁명의 원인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루이 십사 세까지 여러분 보셨습니다. 이상입니다.